이렇게 할게?
약간 몰래 보는 것처럼.
알았어.
왼쪽이 잘 나왔는데.
아, 너 근데 얼굴 살 많이 빠졌다.
아, 진짜?
어, 다이어트 안 한다면서 어떻게 뺐어?
아, 내가 아까 말하다 말았는데 여행 계획이 생기면은 빼기 시작하긴 해.
어,
전에도 영동 갔을 때 애들이랑 8kg 뺐거든?
아니,
아, 이게 빠져? 열심히 했어. 한강 달리고 먹는 거 그냥 밤에 안 먹고 6시 이후로 안 먹고.
먹는 거.
아, 그때는 먹는 거 진짜 빡시 하긴 했어. 서서히 샐러드만 먹었어. 정말. 그래서 그 뒤로 한 3년간 샐러드를 쳐다도 안 봤어.
맨날 먹으려면 그거
맞아. 맛있겠다.
보섭살이 뒷다리살이라서.
네. 맛있겠다.
맛있겠는데?
나도 야채 엄청 좋아해.
나도 역시.
야채 한번 추가해야겠다. 설명을 해주는 그런 책을.
천안 생활은 어때?
한강이 그리워, 항상.
아, 진짜? 아, 근데 너는 잘 갔으니까.
일주일에 4번 이상 갔지.
맞아, 맞아. 진짜 맛있어.
이 소스가
응.
산뜻해.
산뜻해?
응.
뭔데?
이 간장 베이스.
그거 맛있는 것 같아.
고기 맛있는데?
모든 채소와 버섯 이거 한 번 더 기대 안 했는데 맛있네.
아니, 육수가 참 있네.
어, 베스트로 시키길 잘했네.
당면 넣어버릴게.
근데 실력은 많이 늘었겠다.
실력? 촬영은 이제 눈은 떠야지.
눈 감고 돼?
<laughs> 촬영 쪽으로는 걱정이 된다거나 그런 부분은 없는데, 왜냐면은 이게 다 순서가 있으니까.
음.
이거 넣어볼게. 이거는 살짝만. 끝났어. 아, 내가 먹을게. 넓게 들어야겠다.
아, 이렇게 해서 싸먹는 거야? 오, 진짜 맛있.
응.
먹는데 아주 진심이구만. 싸먹는 거 진짜 맛있는데?
그치. 이거 딱 먹기 전에 적셔서 바로 먹어야 돼.
응. 어. 아, 근데 이게 붙어버리네, 이렇게.
좀 어려워. 아, 맛있다, 맛있다. 그리고 약간 오늘 날씨랑도 어울려.
어, 비 오는 날이면 그게 생각나거든.
그치?
그 망원동에 우리 가던 맨날 이자카야 있어.
아,
거기 되게 비 오는 날 맨날, 맨날 알지만 그때 먹었던 날이 좀 생각이 나.
나 입이 짧은 편이라 많이 안 들어가거든.
뭔 소리야?
<laughs> 의령이랑 가끔 부산에 갈 때가 있거든. 놀러.
어,
우리는 어디 놀러 가면은 거기 있는 맛있는 것들을 좀 다양하게 많이 먹고 싶단 말이야.
그래야 여행이지.
그치? 나는 커피도 마셔야 되고 되는 사람이고 여기 커피도 마셔보고 싶고 밥 먹고 커피까지 먹으면 나 엄청 배가 부른데, 근데 다음 끼니는 또 그 우리 스케줄이 있거든.
어, 어, 음, 어,
어느 시간대에 이걸 먹어야 어느 시간대 이걸 먹고 끝낼 수 있다.
어, 순서가 있으니까.
순서가 있다 보니까 그걸 맞추기 위해서 항상 오락실을 가.
어, 왜?
중간에. 부모님들이 신랑 신부 이렇게 한 안아주고 가서 자리에 앉기 전에 두 분이 서로 이렇게 눈이 마주쳤나 봐. 마주쳤는데 갑자기 두 분이 그냥 아무 말도 없이 이렇게 꼭 안으시는 거야.
아, 진짜? 뭉클하다.
엄청 뭉클한 거야.
어,
나 지금까지 딱 한 밖에 없었어.
잘 키웠다 그런
아, 그런 느낌. 결혼식에 로망은 없어도 F라 엄청 공감을 <laughs> 카메라에 대해서 울고 있어. <laughs> 노래가 너무 슬퍼. 아버지가 너무 우셔 이러면서
초점 잘 맞추고 있는 거지.
눈 이렇게 떠가면서.
내가 너 MBTI 맞춰볼게. I 맞아?
이건 맞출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아닌가?
S F P.
어어. 어. P?
너 J야?
아니, 그럴 리가.
P지? P 맞아?
내 전이 ISFP고 지금이 INFP인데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응. 크게 차이지. N이랑 S는.
근데 나 너는 아는데?
나 뭔데?
전에 들었던 것 같아.
뭔데? 괜히 아는 척했다는 이 표정인데.
아는데? 아니야, 들었어. 전에 너 말해줬어. 애들 만났을 때.
나 뭔데? 뭔데?
1차 피자 먹는 날.
그거 청첩장 뭐야?
아, 그날이야. ENTJ?
어, 비슷해.
ESTJ. 맞지? 아니야?
어, 비슷하긴 해.
인티제?
아니야.
J는 확실해.
진짜?
어, 아니야?
너 나 J로 보여?
나보다는.
근데 완전 J는 아니어가지고. 완전 P야.
진짜로?
그러니까 내가 너를 만나자고 했어.
아, 맞네.
어, 나는 급약속이 좋거든.
인정할 수 없어.
왜? 너무 오늘 깔끔했어?
어, 아닌가? 좀 깔끔한데?
J였으면 이 브레이크 타임까지 <laughs> 생각했지.
아, 그런가?
어.
아,
근데 그렇잖아. 너가 도착할 시간이 몇 시 정도 될 거고 뭐 이런 것까지 다 생각했겠지.
아, 맞네, 맞네.
나는 아직 J가 되려면 멀었다.
맞네. 그리고 우리 이 식사에 만족했잖아.
어, <laughs> 너무 맛있어.
잘 먹었어.
어, 이제 커피를 먹으러 갔다가 바로 아란 또 때리러 가면 된다. 거기서 근데 주류를 필수래, 아란이.
아,
그래서 너가 대신 나 대신 많이 먹어줘야 돼.
가능.
<laughs> 그리고 너를 데려다 줘야 되니까. 감동이야?
나 잘 갈 수 있어.
아니, 여기 교통이 졸라 불편해.
34이야.
그래도 교통이 불편하다고.
아, 그래?
근데 내가 동네에서 커피를 많이 먹어긴 했는데 거기가 제일 맛있었거든. 모르페가. 이걸로 민증으로 결제해달라고 한 김소령.
아, 나 몇 번 이런 적이 있거든. 부끄럽다. 편의점에서도 자꾸 내밀어.
아니 왜? 도대체 왜?
날 증명하고 싶은 거야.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초가 지나가 초가 어딨어. 아, 이런 거 멋지게 찍어줘.
너 여기 리본에 들어가.
너무 바빠요. 아, 이번에 너 리본. 그래, 이걸로 가자.
다 마음에 들어. 괜찮지? 바로 나오네? 내 QR코드 나오겠네. 나온다. 막 뭐야?
아, 좋아, 좋아. 어, 괜찮은데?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 왜 거기다 왜? 왜 마스크 쓰고 다녀?
아, 이거 잘 티 안 나나, 이제? 네, 여름에 촬영 다니면서
오늘 흐려서 선크림을 안 발랐대요.
크림에 안 발라도 돼요.
선크림 발라야 돼.
지금 티 안 나는 것 같아.
어, 티 안 나. 약간 조금 빨개, 위에가.
어. 아직 남아있어, 살짝.
근데 너가 선크림 발랐으면.
그만하시라고요.
<laughs> 이거 맛있어 보인다.
컵이 맛있어 보인다.
어.
뭐가 뭐야.
<laughs> 맛있어 보이네. 최근 옷을 입었다고?
제일 채도가 높은 옷을.
이거 일본 도쿄에서 사온.
아, 옷도 많이 사오고 싶어.
그리고 거기 아, 맛있다. 여기 바닐라 라떼가 참 맛있어.
아, 그래? 아니, 그 말도 보긴 했는데 너무, 응!
한번 마셔봐. 맛있지?
너무 맛있다.
맛있지?
응, 진짜 맛있다.
어. <laughs> 맞아? 맛있는 거 맞아?
어, 맛있는 표정인데. 바닐라 라떼 안 마신 지가 너무 오래됐어.
나도. 근데 오늘 너 만나서 특별하게 먹는 거야.
우리 또 나온다.
나도 안 가봐서 근데 너무 맛있다는 얘기만 정말 4년째 듣고 있는 아란. <laughs> 아란은 드디어 소령이랑 갑니다.
와.
<laughs> 처음에 이 동네 왔을 때는 아니 무슨 이런 데 가게가 있어 막 이랬거든? <laughs> 이런 데가 진짜 맛집이었다. 완전 대로변이지. 어디지?
지금 나와야 되는데?
지금 나와야 돼? 여기다. 여기지? 여기를 드디어 와보네. 와! 아, 오늘의 메뉴 이게 있구나.
응. 깜짝 괜찮지? 소라 노래 아니야?
피자 식당이네.
어, 행복한데? 내 생일인가? <laughs> 내 생일인가 봐. 어떡해.
맛있어. 진짜 하나도 안 비리다. 왜? 행복해?
행복 안 머네.
너 생일해 오늘.
오늘 내 생일 해야겠다. 플레이리스트 완벽하다.
<laughs> 왜 갑자기 울어?
분위기에 취했나? 영상으로 남겨야겠다.
먼저 먹고 먹어야 돼.
근데 오늘은 뭐 뭔들
너무 맛있잖아.
취하고 싶다.
천안에서 멈추는 게 아니잖아, 기차가.
멈추는 게 아니라니.
그래서 못 내리면 계속 가잖아.
맞아. 계속 가.
정신 붙들어야 돼.
잘하면 여수 갈 수도 있어. 그래도 여수면 아는 곳이니까. <laughs> 근데 뭐 이제는 뭐 그냥 34인데 뭐 어딜 내려도 뭐 다 대처할 수 있지. 조명 받은 걸로 다.
직업병 이상? <laughs> 먹어도 돼? 삼겹살이네.
아우.
맛있어?
일단 파스타가 너무 오랜만이긴 해.
되게 진하다. 이거 좀 세지 않아?
응.
와인? 알코올 향이다.
응.
깔끔해?
응.
취하면 안 돼.
이제 한 잔인데.
나는 아이스라 근데 와인이 진짜 안 맞더라고.
아, 그래?
진짜 나는 잘 안 취하거든? 근데 와인 먹었을 때 취해. 약간 발효를 하면 취하는 거야.
난 사케 먹으면 취해.
진짜?
응. 잘 들어가는데 취해.
그래도 깔끔하다. 막걸리는.
막걸리는 사케보단 나은 것 같은데 일단 사케나 막걸리는 숙취가 심하긴 해.
그런 전통 발효주 같은 음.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영상 편집할 때 진짜 곤욕인 게 먹는 거 찍잖아.
음.
또 먹고 싶어.
아, 그러겠다.
이게 먹는 거를 찍어보면은 침 흘리고 있어, 앞에서. 또 먹고 싶다, 막 이러면서.
너무 슬퍼. 너무 고통스러운데.
방송을 보면은 그 맛을 모르잖아. 그냥 이거 나를 찍으니까 내가 무슨 맛인지 알잖아.
사실 식당 추천받을 때 그냥 사진만 보고서는 맛있겠다 생각 사실 크게는 안 들거든.
아, 진짜?
그냥 예쁘게 생겼다, 맛있겠다 약간 하는데 좀 진실성이 약간 떨어진.
응.
근데 오히려 아는 맛일 때 뭔 맛인지 아니까.
그치. 왜 N이 된 거 같아?
글쎄. 근데 막 사람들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은 S다가 N이 된 사람들은 뭔가 밖에서 많이 치인 거냐.
응, 응. 아니, 없지 않나?
그래도 전신 유산소 이런 거 한 번씩 하나씩은 기본으로 넣어주고 그런 단호빛 뭐 저기 LA 사시는 분 계시는데 시선이 그건이 너무 빡세.
맞아, 맞아, 맞아. 어, 누구 거 봐? 빅시스? 맞아. 되게 힘들더라, 막상 해보면은.
그분 거는 땀이 엄청 잘 나.
어, 진짜.
그 사람 거는 막 떡국 타파 이런 거 있잖아. <laughs> 명절 지나고 나면은 막 하는 그런 빡신 운동이 있어.
어, 음,
그런 거 하면은 진짜 땀을 한 바가지를 흘려. 그거 한 다음에 이제 그 소미핏이라고 조금 교정이나 스트레칭에 조금 특화된 분 계시는데 그분 걸로 여기 승모 쪽이랑 등 쪽 그런 거랑 내전근 여기 허벅지 안쪽 이런 거 하다가 막 땅 보면서 갑자기 팔뚝 하다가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막 끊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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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처음에 유산소 한 40분, 5분짜리 거 달리다가
40, 50분이나 해?
40분짜리 보통 많은 것 같아.
진짜? 빡세게 한다. 대박이네. 나는 그렇게 못하겠어.
빼는 게 되게 텀이 길어. 오래 둬야 돼.
음,
만약에 이날 여행을 가기로 잡혔다? 그러면은 4개월, 3, 4개월 전부터 시작을 해야 돼.
어, 어.
그래야 이제 목표하는 체중에 다다를 수 있어.
그러니까 이제 3, 4개월도 짧은 거지. 한 달에 1kg씩 빼는 게 정상이라도.
목표 체중도 그렇게 낮지 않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예약 꼭 해야 돼, 진짜. 안 그러면 도쿄 여행은 망하는 거야.
오케이. 나 잘 예약을 해서 망하는 일이 없게 노력을 해봐야겠어.
근데 또 전화로만 받는 데가 있어, 예약을.
아,
그러면은 못해.
그럼 못 먹는 거네.
근데 진짜로 하는 사람들도 있긴 하더라. 그냥 이렇게 못하는 일본어로 해가지고, 적어가지고, 요즘에는 구글 맵에서 예약을 할 수가 있어.
아, 일단은 다 적어가지고 뭐 해봐야지 뭐.
응.
부딪혀 봐야지. 어차피 뭐 부끄러울 것도 없는데.
어, 전화한다고?
뭐 못할 거. 스미마셍.